크로플덕이 충남 예산시장에 왔어요.
와, 예.
예.
괜찮은데요?
맛있다. 진짜 맛있다. 저리 가, 알렉스.
알렉스하게?
아니, 여름에는 좀 벌레나 이런 거 많겠다.
사장님 왜 거기 계세요?
저기 사장님.
아, 여기 있었구나?
어머!
어머! <laughs> 저거 왜?
뭐 카드 뒤에 차 있는데? 어?
저 오리 좀 지어주세요.
근데 약간 정신 파괴인데. 막걸리. 골목 오리지널 이거 평점 1등.
그래.
맛있겠다.
응. 영수증 필요하세요?
아니요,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야, 사과 맥주 있네.
와, 맛있다.
사과 맥주 먹어봐라, 니.
<laughs> 아, 이거 그냥 기본 8개. 이게 뭐 있어?
와, 완전 시골이야.
오나라 오나라 아주 오나.
그건 너무 예전 아니야? 시골이 아니라 예전 아니야? 네? 아, 아니에요.
아니요, 그냥 가게 이거 여기 우리 아가씨 가게 하는데 영등포 서울이에요.
뭐 어디서 몰라?
아니요, 크로플 디저트 해요. 크로플집.
<laughs>
네. 근데 거기서 그냥 여기 요즘 유명해서 먹는 거 찍으러 왔어요. 앉아서 기다릴래.
그래.
아, 무거워. 아, 돼지.
고마워. 내가 이거 할 줄 알았다. 내가 이거 맨날 해갖고 할 줄 알았다. 점장이 때린다.
직장 내 괴롭힘.
응, 직장 내 괴롭힘.
의자 놔두고 무릎에 앉음.
직장 내 괴롭힘 밀침.
직장 내 괴롭힘.
직장 내 괴롭힘.
직장 내 괴롭힘.
나 울 거임. 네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사장님, 막걸리. 이게 제일 유명하대서 사봤는데 두 병에 5,000원이에요. 근데 한 병씩은 안 팔아요.
뚜껑에다 뿌리는 거잖아.
뚜껑이 없잖아요.
간장에 기본이 안 돼 있어. 여기다 뿌리는 거잖아.
간장의 기본이 내가 왜 돼 있어요? 크로플집에서 크로플만 잘 구우면 됐지.
간장에 기본이요? 예의가 있어야지.
싸워라, 싸워라,
아, 크로플집인데 간장을 왜 잘해야 돼요?
간장에 예의가 딱
싸워라, 싸워.
아, 우리 간장 크로플 있으면 인정. 우리 간장 크로플 없잖아요.
뚜껑에다가 딱 뿌리는 거라고.
저기 가서 머리 꾸쟁이 쳤어. 사장님이 지겠다, 오늘 유작이 머리가 없어서.
냄새 이상해.
괜찮은데?
나 막걸리 별로 안 좋아해.
근데 그냥 먹어도 괜찮은데? 짠!
아, 미. <laughs>
<laughs> 되게 연해요.
연한 막걸리네. 역시 서울 막걸리 이길 수가 없다.
장수. 맞아, 그냥 만두. 근데 싸기는 해요, 이거는.
얘라 진짜 그냥 다 옛날 시장 스타일.
3,500원.
막 특색 있고 막 이런 게 아니라.
맞아요.
대신 가격이 싸요.
맞아.
이거 8개에 3,500원이에요. 아까 만두집 아줌마가 비싸게 하고 싶었는데 백종원 아저씨가 싸게 하라고 뭐라 해서 싸게 했대요.
아, 그래?
응. 만두? 그냥 일반 만두예요. 특별한 게 없어.
얘 일반 만두야? 그럼 2반 만두 사와.
막걸리가 그냥 아무 맛도 안 나요.
너무 밋밋하다.
달지도 않고 술 맛도 안 나고 쌀 맛도 안 나고.
차라리 뭔가 나처럼 못 먹는 사람들한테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아니야.
응.
그러면 좀 진했으면 좋겠는데 진하지도 않아.
그러니까 차라리 달게 진하면은 더 맛있어.
진해야 맛있어요?
약간 아침 햇살처럼 차라리 달게 진한 맛인데 이거는 그냥 물에다가 쌀맛 설탕 몇 숟.
아, 그건 맛있다.
괜찮은데? 괜찮은데? 괜찮은데?
출발!
오늘 우리가 왜 배가 안 부른지 이유를 찾았어.
계속 계속 때려.
먹으면 소화시키러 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냄새.
너무 좋다.
냄새.
맛있겠다.
돌아방구, 돌아방구.
으르렁? 고양이?
고양이. 바야사장.
네, 감사합니다.
네.
저 나온다요.
또로로로로로로롱. 5개만 살까?
다섯 개만 사자.
안돼 안돼, 이렇게 돼요.
네? 왜요?
제가 더 안 돼요.
많이 유명하신 분 같아요, 분위기가.
아, 유명한 건 아니고요.
그래.
홍보 좀 많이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디에 가시죠, 채널명이요?
네, 저희 아니 가게 이름이에요. 저희가 빵집 해가지고.
아, 그래요?
네,
어디에서요?
너가 뒤돌면 돼.
영등포요.
저희 집까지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뭐 유튜버 이런 거 하는 건 아니시고요?
아니, 유튜버에 올라가요.
네.
올라가요? 뭐예요?
네.
채널명이 뭐죠?
이삼복 꽈배기.
이신복이야.
이신복 꽈배기. <laughs> 미안해, 한국어를 아직 잘 몰라.
이해할게.
별거 없지만 홍보 좀 많이 부탁드릴게요.
네, 잘 먹겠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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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끈따끈해.
그래?
맛있겠다.
응. 감사합니다.
꽈배기 좋아하시니까 많이 드세요.
꽈배기 5개만 살라 그랬는데 많이 드신다고 9개 사라 해서 9개 샀어.
좋아하니까 9개 사라고 해가지고. 치킨도 괜찮은데요?
이거 되게 부드러워. 옛날 치킨치고 되게 부드러워.
부드러운 옛날 치킨. 꽈배기 맛있다.
오, 쫀득해.
맛있어.
안에가 안 비어있네. 되게 꽉 차게 만들었네.
확실히 저녁 되니까 사람이 좀 많아진 것 같아요.
이제 대기 시작했어.
아, 진짜요?
뭔가 사람이 꽉 차 보여졌어. 아, 진짜 좀 비주얼 별로예요, 사장님.
괜찮아. 사장님한테 비주얼에 반한 사람 없어.
아, 근데 진짜 깨끗하게 먹어. 사장님 발골 신이네요. 발골, 진짜 발골 대박이다.
민지야, 그거 버려. 이렇게 먹어.
버려요?
버리기까지 해요?
껍질이랑 같이 먹어야 됐어.
아, 껍질 맛있죠? 껍질 원래 제일 맛있어요.
껍질이 맛있네.
저 원래 치킨 먹으면 껍질 제일 좋아해요.
아, 얘 여기가 특히 그래.
아, 그래요? 맛있어?
그지, 그지?
껍질 진짜 맛있다.
키가 몇이야? 195?
195요?
저 2m 조금 안 돼요.
아, 저도 근데 그렇게 하면 2m 조금 안 돼요.
네. 얘는 1m 조금 넘어요.
아니야, 나 2m 조금 안 돼. 2m 조금 안 되지. 저기요.
왜 이렇게 작아 보이지?
아, 제가 이러고 있어요.
척추수술 3천만 원 맨날 이렇게 말해줘요.
사장님 얼굴.
사장님 꽈배기 사러 다시 갈 거예요? 그럼 나 것도 포장해주세요.
제 것도요.
꽈배기를 한 2만 개 정도 먹어봤는데 제일 맛있다.
오늘 시장에서 제일 맛있음. 보통 저는 맥주 4캔에 10,000원 사면 한 캔 먹고 나머지 냉장고 넣어놓고 내일 먹거든요? 4캔 한 번에 다 먹어요.
최대 8캔.
술 먹방 한번 실패.
좋죠?
<laughs> 그러면 여기 한쪽엔 소주 넣고 한쪽엔 양주 놔야 돼요. <laughs> 소주로만 하면은 제가 바로 가고 양주로 하면은 얘가 바로 가고.
소주 보통은 주량은 한 2병에서 2병 반인데.
저 양주요? 취해본 적 없어요. 근데 소주는 3잔 마시면 취해.
오늘 진짜 고생 많이 했어요. 이렇게 귀한 곳에 누추한 곳으로
없어?
저 누추하죠? <laughs>
완병.
완병. 어미더. 사람 많다.
또 왔어요. 여기. 아, 뭐야.
뭐야?
왔으면 왔다 말을 해야죠, 사장님. 안녕히 계세요. 네, 맛있어서 또 왔어요. 이거 사장님 거.
사장님 건데요? 사장님 건데요?
아, 무거워. 아, 무거워.
사장님 건데.
아, 무거워. 아, 무거워.
잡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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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장님 잡혔다. 아니, 표정이.
오늘 어떠셨어요?
맛있었어요.
뭐가 제일 맛있어요?
재밌었어요.
꽈배기.
좋았던 점과 아쉬웠던 점.
그렇게 크게 특색 있는 음식은 없는 게 아쉬웠고, 좋았던 건 약간 노포 감성, 시장 감성.
응.
가격은요?
가격은 싼 편인 것 같아요. 상차림 비용 빼고.
16,000원인 것도 있고 굳이 뭔가 그 돈을 주고 사 먹을 법하지 않은 음식도 몇 개는 있었다.
맞아. 맞아.
시간 넘게 걸려서 왔는데 어때요?
네.
다시 오고 싶은 생각은 있나요?
아니요. <laughs> 꽈배기 먹으러만 오고 싶어요.
아니, 뭔가 이렇게 친구들이랑 같이 놀러 오는 거 괜찮은데 뭔가 굳이 내가 운전을 하는데 여기까지 온다는 아닌 것 같은 느낌이에요.
꽈배기 아저씨 잘 되셨으면 좋겠다.
네, 진짜 너무 착하세요, 여기.
존맛.
이야.
존맛. <laughs> 진짜 맛있어요.
갈 때 또 사가요. <laughs>
아, 그리고 막걸리가 별로예요. 응, 괜찮은데? <laughs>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녕.
안녕.
몰라요.
버스 오는 거 보는 사람이요.
원래 이러잖아. 약간 준비하고 주섬주섬.
아, 약간 이러지 맨날 그냥.
이렇게, 아니, 챙겨, 아니, 이렇게 하고 이제 나와가지고 이제 탈 거라고 이제. <laughs>
오이시구나래, <laughs> 오이시구나래, 뭐해 뭐해 뀨.